으? s h ish i s 아프잖아요 아니 그러니까 저한테 잘 하셨어야죠 제가 더 고통스럽게 해줄게요 예? 자 어디 보자 어디 있나 아 여기 있네 당신은 응? 날좀더 사람답게 됐어 했어 응? 어? 손치아봐라잘 어울리네 에? 어때요 수치스럽죠 예? 나한테 막 잘해야겠다는 생각이 막 들고 그러죠? 예? 뭐고? 으! <laughs> mm mm